연준이 결국 돈 풀기 모드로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. 이번 FOMC가 내년 시장의 방향을 정할 분수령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비트코인은 고점 대비 28% 조정, 이더리움은 36% 빠졌지만 매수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. 폴리마켓에 따르면 연준이 25bp 금리를 인하할 확률은 무려 87%. 위원들 사이 의견 충돌까지 터졌죠. 50bp 인하 주장도 있고 아예 동결해야 한다는 의견도 존재. 파월 체제 8년 중 가장 큰 이견이라는 평가까지 나옵니다. 중동의 움직임도 큽니다. UAE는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선언, 채굴은 네트워크의 심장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. 공급 측면도 강세 신호. 올해 40만 BTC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습니다. 전체 공급의 약 2%가 유통시장 밖으로 이동. 거래소에서 빠지는 건 팔 생각이 없다는 의미죠. 이더리움은 더 강합니다. 스테이블 코인 결제 4분기 규모 6조 달러, 비자 마스터카드를 이미 추월했습니다. 미래 시장 키워드도 나왔습니다. 제로 지식 증명과 프라이버시 네트워크가 차세대 경쟁 구도가 될 것.